이번엔 질문에 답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어떤 질문이 올라와 있느냐 하면요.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 많은 금액의 보시를 못해서 늘 부끄러운 마음이 드는데 그래도 남들을 위해 보시를 해야 되는지요? 근데 어떻게 보면 참 양심적인 아주 착한 불자님의 질문입니다. 남을 돕겠다는 그 생각이 아주 깊으신 분입니다. 이렇게 도움을 주면서도 어, 많이 못해가지고 어, 좀 미안해하는 그런 마음이 여러분들 이렇게 눈에 선하게 보이는 듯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제목을 이런, 이런 질문이 왔으니까 제목을 옛날에 있었던 얘기를 저도 기사를 보고 했던 얘기를 인용해서 어린 거지의 보시금 일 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거지가 일 원을 <laughs> 보시한 그 얘기가 오늘 주제가 됩니다. 이게 이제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요. 옛날에 그 여러분들 그 서울에서 전차 다니는 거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타고, 어, 타고 다녀보고 그랬습니다. 옛날에 천, 어, 천구백육십팔 년까지 서울에 전차가 다녔는데 땡땡땡하고 전차가, 어, 이제, 어, 길 위에, 에, 기찻길만 놔져 있는 그, 어, 전차, 어, 타고 다니고 저도 그랬습니다. 예, 이제 마포에서 출발하는 거 있고 서대문에서 출발하는 거 있고 독립에서 출발하고 그랬었어요. 저 청량리 그쪽에도 저 종점이 있었고, 어, 근데 이제 옛날에 전차 타려면 기본이 이제, 어, 삼 원이에요. 삼 원, 일 원, 이 원, 삼 원 할 때, 에, 그때인데, 에, 그때 여기 나오는 이제 대학생 얘기가 여기 나오기 시작해요. 어, 이제 옛날에 화신백화점이 유명했죠. 지금 화신백화점이 없어지고 그 국세청 건물인가 들어섰어요. 여기 옛날 화신백화점이 있었는데, 에, 제가 옛, 옛날에 어렸을 때 이제 중학교 다닐 때 고, 어, 청진동 그쪽에 살았었으니까 잘 알아요. 이쪽에 화신백화점이 있고, 어, 그 앞에, 아, 신세계백화점인가 뭐 백화점이 새로 하나 지, 짓고 있었어요. 어, 근데 이제 거기에 새로 이제 백화점이 공사가 시작되니까 대학생 한 사람이 이제 학비가 지방에서 올라온 학생인데 학비가 없으니까 부족하니까, 어, 이제, 어, 공사판에 일이라도, 일이라도 해서 학비를 좀 충당하려고 아마 그랬던 모양이에요. 거기 이제 새로 건물이 이제 지어지니까 그때는 큰 공사죠. 화신백화점 앞에 새로운 백화점, 현대식 백화점에서 이제 짓고 있었으니까 그 일을 하려고 거기 왔는데, 에, 이제 사는 집은 저 청량리 밖 이문동이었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전차를, 전차, 이제 전차지, 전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주머니를 들어보니까 암만 뒤져봐도 삼 원이 돼야 이제 전차표를 사는데 이 원밖에 없었다는 거야. 돈을 듣고 이제 어떻게 거기서 걸어갈까? 어떻게 갈까? 이제 이문동까지, 종로에서도 이문동까지 걸어가려면은, 어, 한참 가야죠. 종로통을 쭉 오가까지 동대문을 지나서 그걸로 쭉 가면은 이제, 어, 뭐요? 돈, 어, 저 신설동을 거쳐서 한참 가야 이제 제기동지나 청량리인데, 어, 거기서 또 이문동까지 가려면 멀죠. 걸어가야 되나? 어떻게 하나 이제 동전에 돈을 두 개를 들고 이제 어떻게 망설이고 어떻게 할까 망설이고 있는데, 아, 어린애, 아니 뭐 열 살 뭐 좀 된 어린애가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얼굴을 옛날 거지는 또 얼굴 새까맣게 했어요. 손도 검었고. 거지가 옆에 와서 이렇게 쳐다보더니 아마 전철표를 살라고 왔다 갔다 하고 동전 두, 두 닢을 들고 서 있는 걸 봤던 모양이야 아마. 그러더니 그 어린애 거지애가 와서 <laughs> 시커먼 손으로 손을 잡더니 손에다 일 원을 쥐어주더라는 거예요. 어린 거지가. 그래서 받아들고 그 전차가 막 떠나려고 이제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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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려고 이제 떵떵떵 그러니까, 응? 이제 전차가 오는 거지. 종로 이제 그거, 그걸 이제 온 거지. 오니까 받자마자 자기 경황이 없으니까 한참 더 기다려야 되니까 바로, 어? 표를 끊게 무섭게 바로 그냥 뛰었다는 거예요. 뛰어가서 전차를 이제 전차지, 전차를 타고 청량리에 갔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가끔가다 이렇게 퍼런듯 생각이 나더라는 거예요. 그게. 어? 그냥 시커먼 어린애가 그냥 표정도 없이 멀건 쳐다보면서 손에다 이렇게 이제 잡더니 손에다, 예? 일원을 지어주고 가던 생각이. 그래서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laughs> 이제 어, 취직을 해가지고 회사를 조그맣게 하나 어, 운영을 하게 됐대요. 근데 늘 이 생각이, 예? 어린 거지가 돈을 보태준 그 생각이 끊이질 않아가지고 자기가 아마 어, 공부할 때 미술을 전공하려고 그랬었는데 돈이 없으니까 가정 형편이 어려우니까 미술 전공을 못하고, 어? 전과를 했던 모양이야. 그래서 이 여유가 나는 대로 돈을 모아가지고 그 이제, 어, 미술대학 대학 가서 장학금으로 좀 내주고, 어? 공부해서 돈이 없어 공부 못하는 사람들을 평생을 그러고 살았다는 얘기가. 근데 이 사람도 참 희-, 이, 훌륭한 사람이 그렇게 도와, 끊임없이 도와주면서 자기 이름을 밝히지 않고 이렇게 도와준 거예요. 어, 돈 없는 학생들 장학금도 주고 이렇게 보태주면서. 그 원인은, 시발점은 그 어린 거지한테 일원 받은 걸로, 어, 그렇게 시작을 해, 하게, 그걸 이, 평생 잊지 못하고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니까 여기 아까 이제 질문했던 분이, 예? 보시를 많이 못해도, 근데 만공회도 지금 그래요. 만공회도 월 만 원이거든요. 그 있는 사람들은 아니 돈 만 원을 뭐 보시하고 뭐 만공회 하고 자꾸 그러냐고, 어, 그런 얘기를 하더구먼. 그게 이제 그게 여러 사람이 모이면은 큰 돈이 돼요. 방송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 십만 명이고 이게 이십만 명, 삼십만 명 자꾸 올라가 봐요. 어? 어, 더군다나 불교 방송이 이제 비에스 우리 불교 방송이 이제 공익을 추구하는 상업 방송이 아니니까 천상 불자들이 함께 움직여야 될 그런 방송이니까 만 원의 보시도 월 만 원의 보시도 저희들은 상당히 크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일원이 이 사람의 한 평생을 움직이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그런 걱정 마시고 열심히 보시하시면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근데 이거를 이제 쭉 저도 생각, 이런 걸 앞으로 생각, 만공에 이제 그 권선방송 많이 하고, 어, 또 이제 법문도 쭉 하다 보니까 자료를 여기저기 뒤져봐서 이제 또 메모해 놨던 게 있어서 이걸 여러분께 내세우는데, 이제 이웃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 도움을 주려고 나서는 이유는 도대체 뭐냐? 그래서 미국의 하버드 교수들이, 미국 하버드 대학교 교수들이 기부 문화에 대한 연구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게 사람의 본성이, 인간의 본성이 그렇다는 거예요. 본성이 어려운 사람을 보면은 측은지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측은지심. 말하자면은 어려운 입장에 있으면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다 있다는 거예요, 이제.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그럼 누가 최초에 한 사람이 시작하느냐? 그 최초에 시작하는 한 사람, 그 사람으로 하여금 이게 이제 시작이 되게 하면은 꾸준히 이어서 도움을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 연쇄 반응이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그 미국 하버드 대학교 교수들도 이렇게 이제 연구를 했는데, 한편 영국 레스터 대학 교수들도 인간은 왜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을 도와주는가? 아, 이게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또 연구를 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결론은, 이 사람들도 결론은 이것은 인간의 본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착한 마음의 순원 바탕으로 돌아가면은 도움을 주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도움을 주지 않고 그런 사람을 냉혈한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사람은 인간의 본능까지 무시해버리는 그 잘못된 사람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도와주는 <laughs> 도움을, 어, 도와주고 도움을 나서는, 도움을 주려고 나서는 사람들은, 예, 당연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보시자고. 그 삼국유사에 나오는 얘기를 또 이제 인용을 해드릴게요. 삼국유사에 나오면 시, 어, 그 가난한 시골집에 그 이제 여인네 혼자 있는, 이제 나이가 지긋한 어머니 혼자 있는, 어, 그런 집에 이제, 어, 절에서 찾아온 거예요. 불사를 하는데 그때는 쇠붙이가 부족하니까 이제 쇠를 많이 갖다 이제 불상도 만들고 종도 만들고, 어, 그러다 보니까 쇠붙이 불사를 좀, 어, 받으러 나왔다고 이 집을 찾아온 거예요, 이제. 그랬더니 이제 이 저 아주머니가 이제 보살이지, 이제 불교는 보살이지. 보살이 아, 밥 해먹는 솥을 줬잖아요. 어?
쇠붙이를 보시해달라니까 그게 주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줄 게 없어서 솥을 띄워준 거예요. 그 아들이 <laughs> 돌아온 거예요. 저녁에 아들이 돌아오는 게 일 갔던 아들이 돌아왔는데 스님이 찾아오셔가지고 불사를 해야 되는데, 예? 절에 불사를 해야 되는데 종불사도 있고 이제 뭐 옛날 철불도 있, 있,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불사를 해야 되는데, 어? 쇠붙이가 필요하다 그래서 솥을 줬다 그랬더니 아들이 아, 어머니 잘하셨어요. 그게 솥이 없으니까 밥을 어떻게 먹어. 근데 여기 삼국유사에 나오는 거 보면은, 어? 솥을 띄워줬으니까, 어. 여기 이제 와분 그래. 기와 와짜서 와분. 그러니까 이제 그 기와 같은 그 세면이겠지. 이제 그걸로 이제 뭐 했던 그 이제 화분, 화분이지. 와분, 화분. 거기다 밥을 해 먹었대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요, 의상, 나중에 출가해 가지고 의상대사의 십 대 제자의 한 분인 진정스님의, 진정스님. 진정스님 어머니가 어이 솥을 띄워서 불사를 했다는 거예요. 어? 아, 이거 대단히 하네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얘기 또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신라 옛날 모량리에 그 가난이 경조라고 하는 가난한 여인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흥륜사에서 불사한다고 이제 이렇게 시집을 나온 거예요. 그랬더니 하고 싶긴 한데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냥 남의 집에 이제 어렵게 살다 보니 남의 이제 일을 해주고 사는 보살인데 아주머니, 이제 그 뭐, 뭐 아주머니라고 그래도 되고 이제 불교 불자니까 보살이죠. 예, 그래서 그 밭대기, 이제 밭 한, 밭대기 쬐끄만 거 하나 있는데, 아, 그걸 몽땅 줬잖아요, 절에다가. 어? 그 전 재산을 어, 보시한 거예요, 절에다. 그, 그러면 그 이, 인연 공덕으로 해서, 어? 그, 그 성도 없이 대성이라고 하는 아들이 죽어가지고, 어? 아니, 그, 저기, 에, 김물량이라고 하는 재상의 아들로 가서 태어나잖아요. 어? 그래서 전생과 이, 이 현생을 다 기억하잖아요. 그래서 전생에, 전생의 부모를 위해서는 석굴암을, 어, 석굴암 불사를 하고, 현생의 부모를 위해서는 아, 불국사를 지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생각을 해봐요. 재산 있는 전체를, 전 재산이에요. 어, 전 재산을 불사를 할 수 있나? 이거 참, 참 희한한 일이에요, 이게. 응? 그러면 여기 그럼 일원을 보시했다고 이제 아까 그래서 그 어린이가, 어린 거지가 이런 보시한 공덕으로 그 영향력으로, 영향이라고 그렇게 되겠지. 영향력으로 이, 저, 돈을 일원을 받, 전철, 차, 찰싹 일원을 보태받은 그 대학생이 이 다음에 커가지고 사업해가지고 많은 수많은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줬다는 얘기가. 응? 그러면 또 뭐 부처님 당시에 있잖아. 빈자 일 등, 어? 난다라고 하는 여인네가 하루 종일, 아니 하루 종일 동네에서 얻은 그 동전 한 입 가지고 기름을 사서 불을 켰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불은 다 꺼졌는데 이 등만 바람이 오지게 불이 꺼지지 않잖아요. 그 아난이 그 불 정리를 하려고 이제 새벽에 다니는데 부처님이 그걸 보시고 그러잖아요. 그 불은 꺼지지 않을 것이다. 왜냐, 정성에, 온 정성이 담겨져 있는 거니까 어? 꺼질 리가 없다. 그게 빈자 일등. 그게 조금만 돼서 비롯된 거예요, 되게. 그것도 이게 동전 한 입이에요. 그 어린 거지 이런 보시도 이거 또 이런, 이런 한 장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어, 그, 그러니까 아까 이제 저 대학, 어, 저, 어, 여기 영국 대학하고 미국 하버드 대학하고 영국 어, 레스터 대학에서 어, 그 이제 연구 결과가 최초의 한 사람이 누구냐? 이게 이제 중요하다. 그러니까 불을 붙여놓으면은 그게 이제, 에, 이게 호, 뭐 부호를 타듯이, 예, 이제, 어, 도움의 불길이 일어난다. 그 얘기인데, 제 얘기인데 제 자랑은 아니, 제 자랑이라고 뭐 들으셔도 상관없어요. 어, 이, 이천십팔 년 삼 년 전에, 삼 년 전에 제가 여기 사는 동네가 여기 화천면이란데요. 화천면장이 여기를 찾아왔어요. 저를 찾아가지고 저하고 하는 얘기 중에 우리 좋은 일만 할 거 없을까요? 스님 뭐, 뭐 아이디어 좀 주세요. 그래서 이제 아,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면장한테 이, 예, 주변에서 보다 보니까 어렵게 사는 사람이 호적상에 자식이 있으면은, 어, 정부에서 혜택을 못 받고 도움을 받지 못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다고 그러더라. 그, 그러면은 우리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자식이 있지만 자식도 어려워서 시골에 사는 부모들을 도와주지 못하는, 이렇게 어렵게 사는, 겨울에 떠는, 추워서 떠는, 또는 식량이 부족하고 노동력이 없어 일도 못하는 그런 할머니, 할아버지라든지 어렵게 사는 사람들을 도와줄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니까 우리 저 이웃돕기 성금을 한번 이렇게 정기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길을 한번 마련해 봅시다. 그랬더니 처음에 이제 고개 까똑 까똑 했는데, 아, 이 시, 시골 강원도 산골이에요. 여기서 될까요? 그래서 한번 시작해 봅시다. 제가 시작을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어져 나가지 않으면은 제가 여기 놓은 신도들을, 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신도들을 하다못해 <laughs> 멱살을 억지로 잡고 해서라도 면사무소 갈게 이제 가서 어, 이걸 이어져 나가게 할 테니까 우리 릴레이식으로 하는, 연결해서 할 수 있는, 바톤식으로 할 수 있는, 어, 그런 걸 한번 해봅시다. 어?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 좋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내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이어지지 않으면 제가, 제가 이어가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신도 중에 여기 이제 신문사 하시는 분도 있고 홍천에서 이제 언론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제가 연락을 해가지고 이걸 발표를 해서 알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알려놓는 자체가 중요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는 그런, 어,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도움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그런 걸 실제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좋다 그래가지고 이제, 어, 두 분 이제 면장과 저 의가 투합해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해가지고, 어, 이래도, 이래도 해주고, 그 다음에 바로 돌 리가 없죠. 어, 그러니까 이제 신도들에 대해서 이제 그때 성지순례 다닐 때 이제 이천십팔 년에는 코로나가 없었으니까 성지순례 가면서, 어, 차 안에서 이렇게 내 도움을 시작하는 방법을 찾아서 시작했는데, 우리 다만 얼마씩 내서 도움을 한번 합시다. 어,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무슨 또 이 타협을 받느냐면은 얼마 했다는 액수를 정해놓으면은 적게 보시하는 사람들이 보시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적은 돈이라도 내는 자체가 중요하니까 액수를 우리 밝히지 말고 합시다. 어, 그래서 시작을 해봅시다. 그래서 이제 성지순례 가는 그 팀들한테 돈도 걷어서 하고, 여기 온 신도들한테 해주고, 그래서 아무튼 지금 삼 년이 지났는데 제가 엊그제 가서 한 것까지 해서 열두 번을 도움을 줬습니다. 제 나름대로 이제, 어, 좀 그래도 시골에서 사는 분들은 낮게 도움을 줬는데, 이게 어떤 결과가 있느냐면 지금까지 지금 삼 년이 돼 가는데 제가 엊그저께 가서 뭐 내드린 게 백사십이 번째예요. 그러면 삼 년 동안 시골에서, 아니 강원도 산골이에요. <laughs> 산골 면에서 백사십 번이 넘어갔다는 얘기는요, 매주에 하나씩은 꼴이 되는 거예요. 매주 하나씩. 그러니까 매주, 매, 매주마다 하나씩 이웃 돕기 성공을 내놓는 자체가 이게 우리나라 하나의 성공 사례가 돼요. 그 신문사에서 어, 몇 군데서 연락이 뭐 취재 좀 하겠습니다. 아니, 난 취재하지 마세요. 차라리 면에서 그 담당자들도 어, 애쓰고 그, 어, 조그만 차를 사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어떤 밥도 없는 사람 사주고 선풍기 사주고 기름값도 주고 연탄도 사대주고 집도 고쳐주고 좋은 일을 많이 해요. 화천 면장이. 응? 그래서 거기 이제 또 이장협의 이제 의장, 어, 회장까지 같이 둘이 해서 이제 담당자들이 여기 있어가지고. 근데 참 희한한 게요. 담당, 여기 담당하는 담당 직원들이 군청으로 좋은 자리로 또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만큼 보람 있는 일하고 그냥 쫓아다니면서 어려운 사람 보살피고 쫓아가고, 어, 그래요. 그 대신에 이제 이렇게 팻말을 하나 줘, 줘가지고 몇 번이나 몇 번이나 가지고 이제 사진도 같이 찍고, 어? 돈 액수는 밝히지 않지만은 이렇게 보시를 했다. 어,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인터넷 신문이라든지 이제 보도기관에서 신문사들이 보도를 또 해줘요. 그러니까 이걸 알려야 된다. 그러니까 처음에 저 가끔 생각해요. 어, 시작을 잘했다. 그러면 저도 어, 어, 산골 사철에서 어렵죠. 그렇지만 삼 년 동안에, 어, 지금 열두 번째 갖다 냈다는 얘기는, 어, 저도, 그러니까 면 그 담당자한테 그래요. 제가 끊어질라 그러면은 이게 뜸해지면 저한테 얘기를 하세요. 어떻게든 내가 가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기금을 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러면은 저도 이제 이런 걸 자료를 이제 법문을 솔직한 얘기가 이제 어 옛날에 이제 어 마음의 향기 이제 십이, 삼 년 전부터 삼 년 동안 방송을 했고, 또 춘천 방송에 칠 년 가까이 그 매일 방송을 하고 그러니까 제가 원고를 써가면서 그러니까 얘기 자료도 찾아다니지만은 또 제가 스스로 좋은 일을 해야 그 얘기가 바로, 어 바로 살아있는 법문이 되니까 그 자료를 뽑다 보니까 오늘 질문해 보니까 이런 얘기. 그래서 이런 보시라는 게 이론의 보시. 이게 사람들이 마음을 변할 수가 있는 게 어느, 어느 환경에 사느냐. 그래서 만공에도 어 계속 저 가서 권선방송을 해드리고, 불교 박람회도 제가 가서 앉아서 다섯 시간을 앉아가지고 오는 사람들한테 선물도 제가 직접 써가지고 가서 복자 써가지고 가고 염주도 가져가고 하다 보면 핸드폰 전자파 차단하는 것도 가져가서 어 이번에 서울국제 어 불교 박람회도 가 앉아가지고 다섯 시간 동안 앉아서 어 사람들 맞이하고 선물도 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누가 먼저 시작을 하느냐, 아, 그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질문했던 분이 에, 이제 어려워가지고 많이 보실 못한다. 그러니까 어떤 데는 아, 부끄러운 생각 든다. 이게 얼마나 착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지 마시고 천 원 한 장이라도 어? 그 필요한 사람에게는 큰 도움이 되는 것이다. 어? 살 못한다. 전, 전, 그 전철표 한 장이라도 얼마큼 도움이 되겠느냐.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모으면 티끌 모아 태산이 된다고. 옛날, 옛날에 우리 불자님들이 지금 우리나라 그 이조 시대부터 불교의 탄압을 받아가면서 사찰이 이어져 내려온 이유는 밥할 적마다요. 보살님들이 밥하면서 쌀을 씻기, 저, 꺼내가지고 한 숟갈씩을 항아리를 만들어 놓고 보시함을, 보시항아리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한 숟갈씩 넣었다는 거 아니에요. 매 끼마다. 그럼 그게 모여가지고 한 말 되고 두 말, 세 말 되는 거. 사월 초파일 날 그걸 가지고, 어? 이 머리에 이고 절에 갖다 주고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 불교가 이어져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제가 만공에도 자꾸, 그러니까 당신을 무슨 만공에 얘기를 많이 하냐 그럴지 모르지만은 불교 방송이 잘 돼야, 그럼 코로나 시대에 얼마나 유용하게 방송 역할을 다 하고 있습니까? 한 달에 만 원이라도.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밥 한 끼 예식 안 한다는 생각 갖고, 어? 남아서 하는 게 아니라 아껴가면서 이렇게 밥할 때마다 한 숟갈씩 쌀을 떠가지고 사월 초파일 날 갖다 주고 절에 갖다 주고 갖다 줘가지고 불교가 지금까지 유지하게 만들어 줬듯이 우리가 그런 마음이 필요하지 않냐. 그래서 만공의 얘기를 하는 것도 거기 곁들여서 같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일원의 어린 거지의 보시금 일원이 얼마큼 많은 가치를 만들어내느냐, 그 얘기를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마지막 나오는 게송을 읊고 끝내기로 하겠습니다. 불보살님의 자비광이 늘 함께 하셔서 이 땅에 불국정토 되어지이다. 나무불, 나무법, 나무승. 감사합니다.